고린도서 8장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뿐 아니라 힘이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죽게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시작하였은 즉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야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은혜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가른이의 간절함으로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가난함은 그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합니다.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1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했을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이 원하는 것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요. 없는 것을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를 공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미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다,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하지 아니하였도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한, 권함을 받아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형제, 그 형제를 보내었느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 우리의 원을 나타내고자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한 자라. 이것을 조심하은 우리가 맡으니 거에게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이것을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하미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 뿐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니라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형제를 보내오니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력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